오늘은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북이스라엘 시대 중에 아합 왕이 통치하던 그 시대를 나타내는 곳입니다. 특히 이 아합 왕은 이방 민족의 공주와 결혼한 사람입니다. 그 결혼으로 말미암아 이방 신인 바알과 이세라가 이스라엘에게 들어오게 되면서 큰 혼란에 빠졌던 그런 시대를 드러냈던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부분입니다. 이 시기에는 하나님의 존재는 점점 미미해지고 바알과 이 아세라의 존재가 부각되던 그러한 시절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존재와 이 바알이라고 하는 신의 존재가 신적인 능력으로는 물론 비교조차 되지 않았겠지만 겉모습에서 큰 차이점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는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는, 육체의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바알은 육적으로 화려하고 볼거리도 많도록 인위적으로 잘 꾸며진 종교 생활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재미도 있게 하고 무엇인가 막 열심을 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고, 또한 바알에게 막 제물을 바치면은 내가 원하는 복을 내가 받을 수 있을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도록 그럴싸하게 잘 꾸며놓은 것이 바알 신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바알에 비해서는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 하나님을 따라다니는 것에서 하나님께서는 인위적인 것을 모두 다 배제시켰습니다. 그래서 사람으로서 경험할 수 있는 눈에 보이는 재미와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보고 즐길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또한 사람으로 하여금 뭔가 내가 열심을 해서 결과를 내는 그런 순서의 신앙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것보다는 더 눈에 잘 보이고 눈으로 볼 때 재밌어 보이고 즐길 것이 많은 바알 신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있었습니다. 단적인 예로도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려고 하더라도 성막 안에 제사장의 그 제물을 가지고 들어가서 제사를 지냅니다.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어떻게 하는지 자기 자신은 모릅니다. 또 돌로 제단을 쌓을 때 다듬은 돌을 쓰면 안 된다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율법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사람이 할 수 있는 인위적인 요소들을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다 제거하셨습니다. 왜냐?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하나님께만 온전히 제사를 드려야 하는 마음을 제단을 쌓고 돌을 다듬는 일에 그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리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이외에 그 어떤 곳에서도 마음을 뺏기면 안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온 마음을 다해, 온 뜻을 다해, 온 힘을 다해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뭔가 사람이 정성을 쏟을 수 있는 것이 있어야 하는데 그런 요소들을 다 제거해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라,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만 생각하라. 그러다 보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 마음 가운데엔 인간적인 재미가 없었던 겁니다. 그로 인해 북이스라엘에는 왕궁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서도 하나님보다 바알을 우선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땅에서 이 하나님의 존재마저도 점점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는 분위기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 의해 살아계신 하나님은 마치 죽은 신이 된 것이고 바알 신이 마치 살아있는 진짜 신이 된 것 마냥 사람들은 그렇게 행동하고 믿어왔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셨을까요? 가만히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자연재해라는 것을 통해서 경고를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18장 말씀을 읽었지만 17장 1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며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 가운데 엘리야가 이 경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인데, 엘리야가 이 하나님을 언급할 때 뭐라고 언급을 하냐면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언급합니다. 이 말의 뜻은 이스라엘의 신은 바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바로 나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야 선지자는 아합을 비롯하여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섬기고 있는 바알은 이스라엘 신이 아니며, 그래서 엘리야는 이 바알을 나는 섬길 수 없다라고 한 번 더 강조하는 겁니다. 바로 내가 믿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말씀이 17장 1절 말씀입니다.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틀림없이 그렇게 될 것이라는 확신에 찬 신앙 고백을 아합 왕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누가 살아있는 신인지, 누가 진짜 신인지, 하나님이 살아있는 신인지 바알이 살아있는 신인지 알게 될 것이라고 아합 왕 앞에서 도전장을 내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알은요, 원래 풍요의 신이라고 불렸습니다. 농사를 지으면 풍년을 가져다 주는 신이고, 가축을 기르면은 새끼를 많이 낳게 해주는 그런 신이고, 또 사람에게는 자식을 많이 낳을 수 있게 해주는 신이 바로 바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믿었습니다. 바알은 우리에게 풍요를 가져다 준다. 그런데 이러한 풍요의 신인 바알을 믿는 사람들 앞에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비도 오지 않게 하시고 심지어 이슬도 내리지 않게 하신다, 이 말을 듣게 되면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갖게 될까요? 이 말대로 된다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엘리야가 선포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전까지 비도 내리지 않고 이슬도 내리지 않는다는 것은 곧 바알은 가짜 신이라는 것을 증명해내는 겁니다. 바알은 풍요의 신이라고 했잖아요. 언제든 농사가 잘 되게 하고 잘 살게 해주는 신인데, 근데 갑자기 그것이 끊긴다. 바알이 더 이상 풍요의 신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바알이 아니라 원래 이스라엘이 믿어왔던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풍요도 주시는 것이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아합 왕에게 각인시켜 주기 위하여 이스라엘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가뭄이라는 자연재해를 내리시게 됩니다. 이러한 경고를 선포한 엘리야는 그 이후에 아합 왕에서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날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야를 다시 한 번 더 아합 왕에게 보내십니다. 그러면서 선포한 말씀이 오늘 읽은 말씀 18장의 말씀입니다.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다시 한 번 더 아합 왕에게 보내신 겁니다. 그리고 만나게 하신 겁니다. 가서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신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질 것을 믿은 엘리야가 아합 왕을 만난 겁니다.
이것으로 아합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풍요의 신으로 받아들이고 믿은 바알은 곧 죽은 신일 뿐이고 절대로 이 바알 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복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그 사실을 깨우치게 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는 장면입니다. 자연재해가, 가뭄이라고 하는 자연재해가 순수하게 자연재해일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다거나 또한 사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존재를 외면한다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내어주시는 그 경고를 통해서 올바른 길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지만 아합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러한 일들을 보면서도, 이러한 경고를 들으면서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깨닫지 못합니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자마자 하는 말이 17절에 기록되었는데 엘리야에게 이렇게 합니다. 너구나, 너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구나 라고 이렇게 얘기할 정도입니다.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행동과 자신들의 신앙에 있어서 잘못된 부분을 찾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지목하는 겁니다. 너구나. 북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지금 엄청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그 가뭄이 너 때문이구나. 한 사람을 지목합니다. 자신들의 잘못된 종교 정책으로 나라가 힘들어지고 있다는 그런 생각은 하지 않고 아합은 오히려 엘리야가 나라를 어지럽히고 있는 훼방꾼이라고 그렇게 몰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을 이러한 심각한 위기로 몰아넣은 가뭄은 아합 왕에서 볼 때에, 아합 왕이 보기에 엘리야의 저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것으로 보아도 엘리야는 아합에게 있어서 불편하고 그러한 불길한 존재이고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을 겁니다. 이러한 가뭄 가운데에 왕의 신분이었던 아합도 분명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아합이 왕의 신분이면서도 왕의 신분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물의 근원을 찾아 나서기를 결심합니다. 이때 아합은 왕궁을 맡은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을 선택해서 그 사람과 함께 가고자 합니다. 성경에 나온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은 왕궁을 맡은 사람입니다. 그의 신분으로 볼 때 당시 아합 왕의 신하들 중에서 꽤나 고위층에 있었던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지금 정말 너무나도 힘들고 국가적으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그런 가뭄이 계속되는 상황 가운데 물의 근원을 찾는 정말 중요한 일을 하기 위해서 동행한 사람이 이 오바댜였던 것을 미뤄봤을 때 오바댜는 왕의 신임을 분명하게 받고 있었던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러한 위치에 있었던 오바댜가 자신의 큰 위험을 무릅쓰면서도 했었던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알을 섬기지 않으려고 했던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그 당시 왕후 이세벨이 다 멸하려고 했던 그 시기 가운데에 50명씩 둘로 나누어 동굴에 숨겨주고 떡과 물을 가져다 준 것이었습니다. 분명 오늘 말씀 중심에는 먼저 엘리야가 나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이 선택해서 부르시고 또한 보냄을 받은 선지자였습니다. 특별히 바알과 아세라를 신으로 섬기게 된 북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경고를 선포하기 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선지자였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바알과 아세라를 신으로 섬기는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전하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신으로 섬기는 일이 잘못된 일임을 알고 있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중에 엘리야를 따르던 사람들도 분명히 남아 있었습니다. 이들의 수를 19장을 통해서 보면은 7,000명의 사람이 남아 있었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북이스라엘이 바알과 아세라 가운데 빠져 있는 그 모습 가운데에서도 이스라엘 전체에 큰 영향력을 끼쳤기 때문에 더 이상 바알신 때문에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남기셔서 또한 그 남겨지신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오바댜였습니다. 세상은 다 바알신을 따라다니고 바알신이 진짜 신이라고 믿고 있는 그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지킨 사람이 바로 오바댜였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오바댜는 아합 왕이 신임하는 신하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바댜는 바알과 아세라를 신으로 섬기는 그 중심지인 왕궁의 일을 맡아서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바댜의 이런 겉모습은 누가 보아도 아합 왕에게 충성스러운 신하였고 우상을 섬기는 중심지인 왕궁의 일을 맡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우상을 섬기는 일에 앞장서야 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로 말미암아 온 나라 백성들이 모두 하나님을 떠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겉으로 보면은 바알과 아세라를 신으로 섬기도록 종용하고 이야기하고 먼저 앞장서는 사람이 오바댜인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그 오바댜를 성경에서는 뭘로 기록하고 있는지 우리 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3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아멘. 분명히 이 오바댜의 상황과 현실은 바알 신을 따르는 것이 맞는 위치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바알 신을 따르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보여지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 왕궁의 일을 맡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지만 성경은 그 사람을 뭐라고 기록합니까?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다. 이 오바댜라고 하는 이름 자체도 하나님을 종으로 섬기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바댜의 신앙하는 삶이 그러했습니다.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섬긴다는 뜻입니다. 왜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섬겨야 할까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섬겨야 하는 걸까요? 물론 그것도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약 애초에 있지도 않고 죽은 신이었다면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할 이유가 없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분명하신 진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앞에서 두려운 마음으로 섬겨야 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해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겁니다. 출애굽기의 말씀에 보면은 이제 모세가 처음 태어났을 때의 이야기를 기록하면서 산파들 중에 십브라와 부아라는 사람에 대해서 기록된 말씀이 있습니다. 이들은 애굽 왕이 이스라엘 민족이 점점 더 번성하는 것을 두려워했고 그것을 막기 위해서 산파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아들을 낳게 되면은 그 아들을 죽이라는 명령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애굽 왕의 명령보다는 하나님을 더욱더 두려워했습니다. 만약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면은 애굽 왕 앞에 붙들려 들어가서 그 명령을 어긴 죄로 분명히 죽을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 십브라와 부아는 자신들의 육신의 생명이 죽는 것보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더 두려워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낳은 남자 아이 한 명을 살려주었습니다. 이들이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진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행위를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셔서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사람들의 남자아이를 죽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호하셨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오바댜가 그렇게 하나님을 섬긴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신이 행하는 일을 보고 계심을, 내가 무엇 일을 하는지 내 마음을 알고 계시다는 것을 믿었던 사람이 바로 오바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오바댜가 비록 지금 바알과 아세라를 신으로 섬기는 그 중심지인 아합이 가까이 하는 신분이었지만, 그 신하였지만 오바댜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변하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바댜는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뿐만 아니라 실제로 자신의 신앙을 행동으로 옮겨왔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신으로 섬기기를 거부하고 오직 하나님만 따르기를 원했던 남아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동굴에 숨겨주고 보살펴 주었습니다. 이 일이 만약 발각된다고 하면은 아합 왕에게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죽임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바댜는 하나님을 더욱더 두려워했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자기 자신들 가운데 처해 있는 상황을 한번 되돌아봅시다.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환경은, 그 모든 환경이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기에 최적의 조건 가운데만 있습니까? 분명히 따져보자면은 나의 신앙생활 가운데 나의 발목을 잡는 상황들이 저 각각마다 나름대로 하나씩 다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치 온실 속의 화초처럼 그렇게 온갖 모든 혜택을 다 누리면서 자라는 화초와 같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사는 환경은 그런 온실과 같은 환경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섞여서 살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사탄 마귀는 언제든지 우리의 삶 가운데 틈타해서 할 수 있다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미혹해서 하나님을 떠나려게 하고 하나님을 욕하게 하려고 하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려고 하는 것이 사탄 마귀의 궤교입니다. 우리는 그 상황 가운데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신앙하는 그 모습들이 물론 사람들마다 사람들이 서로 평가하기에는 누가 더 위험한 상황이고 누가 더 편한 상황이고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저마다 완벽한 상황 가운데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신앙하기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까지 신앙을 놓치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아십니다. 여러분들의 행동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 중에 누군가는 애굽 왕의 명령을 받은 산파들과 같은 환경에서 신앙생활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는 오바댜와 같이 겉모습으로 드러나는 상황으로 볼 때 누가 보아도 그러한 환경에서는 도저히 신앙생활을 계속할 수 없을 것처럼 보여지는 그런 환경에 놓여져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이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꽤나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완벽한 환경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늘 우리에게는 시험이 다가옵니다. 늘 우리에게는 훈련의 과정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쓰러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환경 가운데서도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오바댜처럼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 되기를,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없게 만드는 세상의 상황들 가운데서도, 내 삶 가운데 그러한 어려운 환경들 가운데서도 무너지거나 낙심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붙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환경을 탓하지 마세요. 내 환경이 이래서, 내 환경이 저래서, 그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마음 가운데 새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두려워해야 하는 거예요. 내 앞에 놓여져 있는 환경과 상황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붙잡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굳건히 믿고 넘어지지 않고 그 상황과 관계없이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간다면은 결국에 하나님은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지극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바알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도 오바댜처럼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눈에 보이는 화려함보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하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내는 담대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